음, 지금 시상 전개하고 있었고, 시상의 집약, 전환, 확산을 시상의 범위라고 묶어주면 되고, 다른 여러 개의 시상 전개 방식을 우리는 알아야 되고, 시상이라는 단어부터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할 거예요. 그리고 시상 전개는 흐름이었다라는 얘기 했었고, 그리고 시상 전개를 공부하면 시의 흐름을 이해할 거고, 지금 여기에선 집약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기영도 엄마 걱정해. 요 윗목이란 단어가 집약되는 그 느낌인데, 집약되는 그 느낌을 이해하려면은 우리는 시를 독해를 해야 돼. 내용이 뭔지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시의 내용 정리하면서 주제를 한번 갖고 오자라는 거. 자, 일 년의 얘기를 한번 정리해볼까? 일 년은 어떤 내용이에요? 어떤 상황이니? 집에서 누구 기다려? 어, 어떤 엄마? 어, 일하시는 엄마를 기다리며 어떤 감정, 정서, 태도 안 나오네, 여기서는. 그치? 어, 여기서는 안 나오는데, 어, 뒤에 요 중략 부분에 무슨 내용이 있냐면은 약간 무서워요. 그리고 쓸쓸해요. 그래서 요 내용. 자, 이연에 대한 내용. 그 옛날을 생각하며 눈시울을 뜨겁게 하는, 아, 눈이 뜨거워져. 이게 뭐야? 눈물 나는 거지? 눈물 나겠고 슬퍼하는 거죠. 그럼 아주 먼 옛날은 언제 먼 옛날? 앞에 있는 요 시간을 뭐 하는 태도니? 앞에 요 긴, 뭐, 먼 옛날을 좀 어려운 말로 회상하는 태도죠. 그치? 먼 옛날을 회상하며 과거 회상을 하며 어떤 감정 정서? 슬퍼하고 있죠. 슬픔. 내 정서를 이야기하고 있다. 자, 그럼 과거 회상이라는 단어는 요 과거의 요 회상 부분을 그대로 연결해 줘도 되지. 집에서 일하는 엄마를 기다리며 슬퍼하고 무서웠던 그 감정들을 회상하며 슬퍼하고 있는 시다. 정리됐죠? 이렇게 주제 끌어낼 수 있겠니? 어렵니? 해봐야 돼. 처음부터 어떻게 알아? 그치?
이거 우리 과제에서 나간 시 같은데? 그렇잖아. 음. 자, 그럼 두 번째, 이제 이미지 찾아봅시다. 이미지는 제가 색깔 다른 색으로 바꾸면 좋다라고 했어요. 이미지는 그냥 빨리 동그라미 치면 되는 거니까. 자, 이미지 한번 찾아볼까? 펜 들고. 저는 녹색 펜을 선호합니다. 녹색을 좋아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찾기 편한 색이니까. 이미지. 이미지는 감각적 이미지, 아까 상승 이미지, 하강 이미지, 생성, 소멸, 동적, 정적, 뭐 계절 이런 것들, 시간적 이런 것들 다 생각해야 돼. 그리고 그것이 갖는 효과까지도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건 뭐 몇 초 안에 찾아야지 다. 이미지 찾는 거. 찾아볼까? 자, 해는 시들었대. 어떻게 느낄래? 해가 시들었다. 시각적 이미지지. 그럼 뭘 의미하는 것 같아? 시들었다는? 해가 저물었다. 즉 밤이 되고 있다. 나는 찬밥이래요. 아우 차가워. 촉각적 이미지지. 배춧잎 같은 발소리 타박타박, 요거 두 개 동그라미 쳤어요. 발소리 어떻게 느껴야 돼? 청각으로. 타박타박은 무슨 상징어? 음성 상징어. 어떻게 느끼는 음성 상징어? 시각이야, 청각이야? 청각이겠지? 타박타박. 그래서 둘 다 청각적 심상이긴 한데 음성 상징어라는 얘기를 꼭 기억을 해줘야 돼요. 내 눈시울이 아우 뜨거워. 촉각적 이미지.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시상이 집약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자. 집약이라는 건 뭐라고요? 모이는 거예요. 모이는 거. 자, 여기에 윗목이라는 단어를 왜 집약이라고 얘기를 했을까? 이게 왜 집약되는 느낌일까? 과거의 이런 상황들, 과거의 이런 상황은 마치 뭐와 같아? 윗목과 같대. 한 단어로 딱 요약해버렸죠. 과거의 상황이 그러면 이 윗목처럼 차갑니? 차가워? 차갑거나 혹은 안 좋은 상황이라고 우리는 이해할 법하죠. 왜? 엄마가 안 오니까, 무서우니까, 혼자 있으니까. 엄마를 기다리며 앞에다가 외롭게 기다리죠. 혼자 기다리며. 혼자 기다리며 무섭고 쓸쓸했으니까 이런 상황을 윗목이라는 단어로 딱 요약해 준 거죠. 자, 그렇게 보면은 우리가 집약됐다. 시상의 집약의 어, 상황이 나오죠. 자, 그런데 우리가 하나 생각해 줘야 되는 게, 자, 이렇게 시상 전개는요, 하나로만 쓰이진 않아요. 시상전개는요, 믹스가 가능해요. 막 여러 개 섞어 쓴단 말이야. 앞에서 우리가 얘기했던 거 다 기억나? 시상의 확산, 집약, 전환, 시간의 이동, 시간의 흐름, 공간의 이동, 시선의 이동, 수미상관, 기승전결, 점층, 점강, 어, 또 대립적, 이런 단어들이 믹스돼서 쓰인다고요. 그러면 한번 믹스된 걸 찾아볼까? 일 연과 이 연을 딱 구분을 해주면 앞부분은 시간 언제? 과거. 미안해요. 이거 초, 파란색으로 쓸게요. 자, 과거. 밑에는요? 현재. 그럼 이거는 뭐라고 볼 수 있어? 어, 시간의 흐름 혹은 시간의 대비라고 해도 돼. 괜찮죠. 그것도 시상전개라고 얘기할 수 있단 말이에요. 시가 어디서 시작했어? 과거에서 시작했잖아. 과거에서 시작했고 어디서 끝났어? 그 시절을 회상하는 현재의 자신의 모습에서 끝났잖아요. 그렇죠? 시상, 시의 시작과 끝을 보면서 아, 시가 이렇게 흘렀구나. 이렇게 보는 것이 시상전개의 포인트예요. 이해됐죠? 그래서 시상전개는 여기 이 시에서는 아, 한 두 개 정도 쓰였다라고 보는 거지. 시상이 집약되는 거 하나, 그리고 시간의 대비도 하나. 그래서 시상전개는 이렇게 믹스될 수 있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해주시면서 넘어갑시다. 자, 시상의 전환. 어우, 반가운 시가 나왔다. 남신이주 유동 박시봉방. 광동고 반갑지 않니? 안 반가워? 짜증나? 자, 전환이 일어났대요. 전환이란 단어는 뭐지? 전환. 전환하는 거. 바뀌다. 자, 그럼 어떻게 바뀌는지 보자. 정서나 태도가 급격하게 바뀌어야지 전환이라고 해요. 급격하게 바뀌어야. 그래서 방향성이 바뀌는 거예요. 방향성이 바뀌는 거예요. 긍정에서 부정으로 혹은 절망에서 극복으로 혹은 의지로. 그래서 약간의 방향성이 조금만 바뀌어도 우리는 전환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아니, 이렇게 흘러가다가 갑자기 여기서 이쪽으로 꺾이면 전환이잖아. 이렇게 흘러가다가 여기서 이쪽으로 꺾여도 전환이잖아. 그치? 반대로 가도 전환이지. 이렇게 가다가 다시 반대로 오면 그것도 전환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어떻게 바뀔지 몰라. 그러니까 바뀌는 그 내용을 읽어줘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시상의 전환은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요. 접속부사에서 많이 나옵니다. 접속부사. 그러나, 그런데, 우리 국어에서는 그러나 그런데를 접속사라고 하지 않아요. 다 부사 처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접속을 시켜주는, 연결을 시켜주는 부사이다 라고 해서 접속부사. 음성상징어도 부사라고 얘기를 했었지? 앞서서 지난 시간에. 부사라는 거는 하는 일이 많아요. 그래서 하나로 설명을 못해. 막 수식도 해주고 연결도 시켜주고 하는 일이 너무 많아. 자, 접속부사만 나오냐? 아니요. 감탄사도 나와요. 감탄사에서 시상이 전환되는 기능은 여러분들 배웠을걸? 향가, 제망매가. 아, 미타첼에서 만날라. 기억나는 사람들도 있지? 자, 그럼 밑에서 우리 접속부사가 하나 보이네. 그러나. 그럼 요 그러나 앞뒤의 내용들이 뭐 전문은 다 안 실렸지만 전환되는지 한번 읽어봅시다. 내용을 먼저 읽어볼게요. 자, 나는 내 슬픔과 어리석음에 눌리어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을 느꼈습니다. 내용 정리해볼까? 나 슬퍼, 어리석어. 그래서 죽을 것 같아. 나 슬퍼, 어리석어. 그래서 죽을 것 같아. 그럼 이 죽을 것 같은 내용이 그러나 뒤에서 어떻게 연결되는지 한번 볼까? 그러나 잠깐 난 고개를 들어 저 문창을 바라보면서 높은 천장을 바라보니까 내 뜻으로 힘으로 나를 이끌어간 것이 힘인 것, 어, 힘든 것을 생각을 했대. 아, 내가 내 뜻대로 사는 건 힘들구나 생각을 하고 이것들보다 더 크고 높은 것이 있어서 나를 마음대로 굴려가는 것을 생각하는 것인데 더 크고 높은 것이 나를 굴려감. 그럼 자, 이 크고 높은 것을 우리는 초월적 존재라고도 볼 수 있죠. 초월적 존재, 뭐 신이라던가 어떤 운명. 그러면 자, 그러나 기준으로 전환이 됐는지 한번 볼까? 자, 나 죽을 것 같은데, 아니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아, 내 뜻대로 사는 건 힘들고 어떻게 보면은 저 크고 높은 신이 나를 이렇게 만든 거 아니야? 나를 이렇게 굴려간 거 아니야? 자, 방향이 전환됐죠. 왜? 힘들고 죽을 것 같아. 그러면은 결, 결과는 원래 뭘로 갔어야 돼? 죽었어 라고 나와야 돼. 근데 그 방향으로 가지 않고 아, 다시 생각해보니까 아, 이게 내가 이렇게 내가 사는 게 힘들구나. 원래 힘들구나. 그러면 이거는 운명 아닐까? 혹은 신이 나를 이렇게 만든 거 아닐까? 라고 방향이 바뀐 거예요. 힘들고 죽을 것 같았으면은 그 결론은 죽음이야. 근데 아니잖아. 그럴 때 우리는 시상의 전환이라는 말을 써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미지 한번 찾아볼까? 이미지. 그럼 이 이미지를 가지고 우리가 연결을 한번 시켜볼게요. 연결. 이 이미지가 시에서 끼치는 영향.
이미지 두 개만 찾으면 될 것 같아. 자, 슬픔과 어리석음에 눌리어 죽을 수밖에 없어요. 무슨 이미지예요? 화살표로 그냥 치라고 했지. 이럴 때는 하강 이미지죠. 계속 누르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러나 뒤에서는 어떤 이미지가 쓰였니? 이거 반대되는 이미지도 쓰일 것 같은데 노, 고개를 들었어요. 높은 천장을 바라봤어요. 자, 이렇게 이미지의 대립을 통해서도 내용의 대립이 일어나죠. 이미지의 대립을 통해서도 이 전환이 되는, 전환이 되는 느낌도 일어나죠. 그치? 이미지의 전환도 일어나잖아. 자, 그러니까 시가 더 깊게 이해되는 느낌 드니? 아, 이 사람이 지금 이미지를 통해서 시상 전환을 또 연결시켜 줬구나. 자, 그런 시였고요. 넘어가서 시상의 확산. 확산이란 말은 어떤 의미? 확산이란 거는 넓어지는 거. 그치? 넓어진다. 그리고 확대된다. 요 시상의 확산은요, 비슷해요. 누구랑? 점층. 우리 뒤에서 할 점층적 확산이랑 비슷해요. 점점 넓어지니까. 자, 밑에 작품을 한번 우리 독해 한번 해보자. 내용만 한번 읽어보자. 좀 어려울 수 있거든. 자, 내용은 항상 화자가 어떤 대상을 바라보면서 무슨 정서 태도를 썼는지 상황 읽어주는 거고, 정서가 드러나는지도 보는 거예요. 박남수의 종소리를 보니까 종소리라고 했네. 팍 안 들어오지 뭔가. 자, 요 제목이 갖는 거는 어떤 화자가 바라보는 대상일 수도 있지만 화자 자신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화자가 대상을 바라보는 그 상황을 이야기한 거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제목이 갖는 의미를 꼭 우리가 생각을 해준다고 할 때, 자, 나는 떠난다 할 때 I am 누구니? I am은 누굴까? 청동의 표면에서 떠난대. 청동의 표면에서 떠나는 종소리인 거지. 요 표면에서 떠나는 진폭의 새가 되어 한 마리 새가 되어서 날아갑니다. 종소리가 퍼져가는 모양. 띵 하고 울렸을 때 요 청동 표면에서, 종의 표면에서 띵 하고 울렸을 때 새가 되었다가 하나의 울음이 되었다가 하나의 소리가 되어서 나는 떠나갑니다. 나는 뭐예요? 띵 하고 울리는 종소리. 선생님, 종소리를 뭐 이런 식으로 쓰나요? 사실 이 종소리는요, 어떤 의미가 담겨 있냐면 자유의 의미. 그 자유의 의미가 점점 점점 퍼져나가는, 어, 저기 빈자리 있니? 되니? 퍼져나가는, 아니면 요 앞에, 요 앞에, 어, 확산의 의미. 점점 점점 퍼져나가는 확산의 의미를 우리는 어, 시상 전개로 잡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시상의 확산도 어, 잡아주시고, 이런 경우도 시상의 확산이라고 볼 수 있지. 나로 시작했던 시가 너로 시작 이어지고 우리로 이어질 때, 그때도 시상의 확산의 예시라고도 볼 수 있겠죠. 시상의 확산의 예시. 아니 아니 올려놔. 자, 여기까지. 그러면 시상이 집약되고 전환되고 확산되는 거, 시상 범위가 달라지는 거, 시의 상황이 달라지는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고요. 넘어가서 시간의 흐름, 시간의 흐름 가봅시다. 조금만 더 하고 잠깐 쉴게. 자, 시상에 대한 얘기를 좀 했고요. 자, 요 시상에서 우리 요 추보라는 단어가 너무 중요해요. 추보, 추보. 자, 요 보자가 뭐냐면은 보행, 즉 걷다. 추는요, 추격하다. 그러면 자, 걸어가서 추격하는 거를 즉 따라가다. 그럼 누구를 따라가냐? 시간을 따라갈 때. 시간을 따라간다라는 이 말을 추보식 구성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 단어 어렵지. 우리 그냥은 모르니까. 시간을 따라감. 밑에 이육사의 광야에서 우리 시간을 따라가는지 한번 볼까? 까마득한 옛날, 그리고 지금은 눈 내려요. 천고 뒤에 미래에는 이럴 거야. 까마득한 날, 지금 눈 내려, 천고의 뒤에는 이럴 거야 라고 하는 이육사의 광야. 처음 보는 시는 아니었지? 자, 그리고 요 시는요, 앞에 일 년이요. 기승전결할 때 기, 자, 중약이 승이에요. 이 연이. 지금 눈 내리고 이게 삼 년이거든요. 그래서 전, 다시 천고 뒤에 사연이에요. 사연이 결. 그래서 기승전결의 구조이긴 한데, 기승전결의 구조예요. 근데 이 기승전결의 구조, 그러니까 시간의 흐름도 하나, 믹스된다고 했지, 시상전개는 기승전결도 하나. 근데 기승전결은 우리 아직 안 했으니까 그거는 제가 이따 기승전결 하면서 한번 어, 이어서 얘기를 해봅시다. 알겠죠? 기승전결이라고만 써주세요. 여기다가 일 년이에요. 기. 여기 샥샥 표시가 연 구분이라고 했어. 그리고 중약이 지금 이 연이 생략된 거고, 샥샥 앞에는 삼 년, 그리고 뒤에는 사 년. 기승전결.
기승전결의 요 구조 어떤 의미일지 한번 어, 뒤에 넘어가 보시고요. 자, 공간의 이동, 시선의 이동. 자, 시가 시작된 부분에서 공간이 이동할 수도 있어요. 장소의 이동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장소의 이동으로 우리가 시를 전개할 때는 공간의 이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자, 공간만 이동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공간의 이동을 중심으로 화자의 정서, 태도가 변하는지 변화 여부를 찾는 거예요. 공간의 이동에 따른 정서, 태도가 변화하는 대표적인 예시가 예시가 있어요. 농무라는 시가 있어요. 농무. 가설 무대에서 징소리가 울리면서 이제 끝나고 이어서 소주집으로 이동해서 울분을 토해내고 쇠정과 도수장으로 이동해서 어떤 기쁨을 느끼는 그런 시가 있어요. 나중에 읽어볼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밑에 적막강산에서도 한번 볼까? 산에 왔습니다. 산에서부터 시작이 됐죠? 자, 산에서부터 시작됐는데 여기서 정서 드러나니? 어, 정서는 안 드러난 것 같아요. 그쵸? 또 어디로 갔어요? 벌로 왔습니다. 벌은 어디야? 얘들아, 벌. 어디를 벌이라고 하니? 벌판을 벌이라고 하지? 벌판으로 왔습니다. 거기서 소리만 들려요. 자, 다시 산으로 갔어요. 근데 거기에 나 혼자 있어. 아우, 쓸쓸해. 그럼 벌로 나오면은 사람들이 좀 있을까? 벌로 나왔는데 아니, 사람들이 없어. 또 나 혼자. 그래서 강산, 강산이라는 자, 단어는 우리가 자연 속에서 느끼는 적막함. 적막하다라는 건 고요하다, 조용하다라는 얘기지. 어, 그러면 자연 속에 되게 좋은 느낌은 아니네, 이 시, 이 화자한테는. 그렇죠. 요 백석시가 우리가 어떻게 접근을 좀 해야 되냐면은요. 어, 시대적 배경을 한번 넣을게요. 일제강점기를 한번 넣어봅시다. 일제강점기. 일제강점기에 느끼는 이런 마음. 아, 우리 가족들, 우리 친척들 또는 우리 동포들 어디 있지? 산에 갔는데 없어. 여기는 그냥 자연의 소리만 들려. 적막한 느낌이 들어. 벌판으로 왔어. 사람이 있을 줄 알고. 아니야, 없어. 여기서도 안 보여. 그래서 일제강점기에 느끼는 이런 아주 적막한, 일제강점기 때 일제 특히 사십 년대, 삼십 년대 후반 우리 민족 말살기에는 어땠어? 다 강제징용해갖고 막 파병하고 막 이랬잖아. 전쟁에 참여시키고. 그러다 보니까 막 사람들이 막 다 도망갔단 말이야. 가족이 다 해체됐단 말이야. 그러니까 거기서 느끼는 어떤 쓸쓸함을 시로 작성을 한 거죠.
그럼 이런 산소리, 벌소리가 나의 쓸쓸함을 불러일으키는 어떤 소재로서 여기서 작용을 하는 거니? 요거 앞에서 잠깐 얘기했었는데 객관적 상관물. 객관적 상관물로서 무슨 이미지예요? 소리라고 했으니까 소리, 소리, 청각적 이미지지. 다 소리가 있죠. 자연 속에 느껴지는 이런 소리와 대비되는 나의 정서. 산이 들썩한데, 얘들아 들썩이란 말은 뭐야? 들썩, 들썩들썩, 들썩들썩. 음성상징어. 소리 같아? 아니면 의성어 같아? 의태어 같아? 들썩. 응? 이제 쉰다고 하니까 엉덩이가 들썩들썩거리지? 의태어지? 그 이미지를 보면서 아, 요 이미지는 우리한테 왜 줬을까? 화자의 정서와 좀 대비될 수 있게끔. 음. 뭐 새소리, 뭐 여러 가지 자연의 소리는 나의 마음과는 좀 대비가 되는구나 라고 하는 이런 대비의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런 이미지를 우리한테 준 거죠. 마지막에 여기도 해석되어 있네. 온통 자연의 소리만 들리는 세상에서의 외로움. 여기까지가 이제 공간의 이동이었고요. 우리 잠깐만 쉬었다가 지금 오십오 분이니까 한 오 분만 쉬었다가 뒤에 내용 좀 더 이어서 할게요.